이거 누가 무슨 일을 한 겁니까? 이거 봐라. 이거 앨범이 참 차라리 그냥 S가 쫙 나와줬을 했는데. 자, 바로 이게 바로 과금의 산물. 예, 과금의 산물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카드는 자리가 맞나요? 카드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하고. 오, 자리는 그래도 맞네. 200개까지 확장이 돼 있고요. 선물함 먼저 오픈 갑시다. 오케이. 선물함에서 저번에 S 앨리스가 이거에서 나온 게 아니죠. 그 추가로 스카팩을 깠을 때 나오면서 S 앨리스가 나와줘서 스뿔을 한 방에 갔는데, 천사박군이 어서 오세요. 요거 먼저 까봅시다. A뿔에서 S 확정 카드팩. 재료 주세요. 신발 주세요. 코트 주세요. 아, 흑인년. 모이라 아닌 필리핀년. 자, 이번에 엘세 재료 카드팩. 재료 카드팩에서 잔상이 나오나요? 잔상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잔상 이미 있기 때문에. 자, 코트 3번. 코트 3번 확인하고 합시다. 오케이. 코트 3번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저렇게 하여서, 자, A뿔이 관건인데. A뿔 코트와 신발. 둘 중에 하나만 나와주자. 가자! 타란툴라, 이씨. 노브라년. 자, 갑시다. 아, 패티. 앨리스 재료 카드팩. 여기에서는 뭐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재료 카드팩이면 아무거나 랜덤으로 나오는 겁니까? 야, 이거 나도 떨린다. 나도 떨리네. 가봅시다. 오케이. 자! 신발 에이플 나이스. 신발 에이플 나이스. 좋아. 좋아. 그럼 코트 쉽게 나와주자. 코트 에이플만 나오면 그래도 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신발 에이플. 신발 에이플. 자, 타란툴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아우, 저 갑자기 비호감 됐네. A에서 S뿔. 신발 A뿔 나와. 잠깐만, 지금 상황 한번 중간 점검 한번 봅시다. 오케이. 페티코트. 페티코트. A뿔만 나와주면 될 것 같아요. 페티코트 A뿔. 코트 A뿔만 나와주면 쉽게 갈 것 같아요. 잔상 이미 나와줬고. 앨리스까지 쉽게 갈 것 같은데 쉽게 안 주는군요. 하나, 둘, 셋. 1번. 1번도 없었죠. 확정 카드팩. A에서 S뿔 확정 카드팩. 이건 뭐지? 요거는, 아, 휘트니가 나오네. 자, 고대인의 큐브가로 저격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스카팩으로 까는 방법이 있는데, 자, 제이님 어서오세요. 제이형님 어서오시고요. 야, 이거 자꾸 손에서 식은땀이 나네. 스카팩 갑시다. 예, 스카팩 갑시다. 스카팩에서 지금 앨범이 그렇게 멀지가 않았으니까, 페티코트 A뿔만 나와줘도 거의 다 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신발을 먼저 뽑고 가는 게 낫겠죠. 1, 3번이 오히려 더 잘 나와주니까.
자, 심호흡 한번 하고 갑시다. 저도 대리를 맡은 입장에서 5,000개 정도면 떨리니까, 그쵸? 코트, 아, 자, 뭐였죠? 신발이었나요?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제이 형님 어서오세요. 자, 찬찬히 다시 봅시다. 오케이. 신발 먼저 만들고 갑시다. 어차피 지금 가루도 없죠? 오, 요거 하나 깔끔하게 까보고. 강화 비용이요? 강화 비용은 일단 생각은 하지. 오, 푸카팩 5장, 어? 푸카팩 5장이요? 요거 안 까볼 수 없지. 자, 여기서 잠깐 쉬는 시간. 잠깐 털고 가는 시간. 아이, 긴장하지 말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노비시네. 아이고, 노비시네. 어이, 좋아. 리차드 3인 세트 뽑고 가십니다. 그래, 노래가 너무 긴장되는 노래였던 것 같아요. 가봅시다. 고큐 가자고요? 잠깐만. 고큐를 가자고요? 네, 55만 정도. 르인님 이거 고큐를 가자고 이거? 지금 근데 가루가 우드 큐브 있잖아 이거? 고큐 일단 조금 까봐고 가요? 고큐 몇 개는 가야지. 그래요, 일단 몇 개 하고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가루가 허락하는 데까지 가보고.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가루를 해서, 아, 고큐 근데 <laughs> 고큐 지금 일단 뽑아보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 그거는? 골드가 너무 없는데 그건 일단은 뽑아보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3개만? 아, 그래요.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3개 정도? 아, 그거는 선물함에 가루 있습니까? 오케이. 확인해 볼게요. 자, 선물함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뽑아봐도 나쁘지 않나? 아, 한 개? 한 개? 그래, 아, 그래요? 뽑아보고 하는 게 낫지 않나요? 나중에 어차피 나오면 그때 골드를 생각해서 고큐를 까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아닙니까? 한번 얘기해주세요. 앨리스 바로 나올 수도 있잖아. 스카팩의 확률이 높을까요? 고큐가 확률이 높아요? 봅시다. 오케이, 날려봅시다. 올려봅시다. 하나만 올려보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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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다이아 70, 73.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요. 여기서 그래도 달래주네. 어이구, 달래주고 갑니다. 다이아 받고 갑시다. 오케이. 다이아 받고 갑시다. 어이, 다이아 받고 갑시다. 큐브 오픈 보상 나온 것까지 받으면 나쁘지 않았고. 어이, 좋아. 자리, 스카팩 가봅시다. 스카팩 다시 한번. 그러면 신발 먼저 만들고 페티코트 먼저 만드는 각을 볼게요. 가루가 지금 우드 큐브는 거의 해봤자 10개, 10개 정도 들어가고, 아, 그러네. 자, 스카팩, 신발 먼저. 셰프님 왜요? 신발 먼저. 스카팩으로 가보겠습니다. 신발 먼저. 1번이죠, 신발이. 1, 3번, 1, 3번. 1, 3번 나와주고 깔끔하게 만들고 갑시다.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려고 하는데, 자, 한 장에서 안 나왔습니다. 가자, 올라갑시다. 만들어 봅시다. 채워봅시다. 1, 3번 채워봅시다. 자, 이게 원래 맨 처음에 좀 나와줘야 하는데, 초장에 빨고 가야 되는데, 1, 3번이 안 나옵니다. 가자, 1, 3번아. 제발 날라와, 올라. 어이, 그치, 그치. 아, 에이플. 에이플 신발. 1, 3번이 아닌 또 2번 신발. 제가 저번에 1600개로 한번 저격을 했고, 3000개로 저격을 했는데, 야, 자, 가자. 1, 3번 만들고 갑시다. 진짜 여기서 최고로 좋은 거는 그냥 깠을 때 S가 바로 나와주는 부분인데, S가 바로 나와주면 진짜 고마운데, 아이로디. 자, 이거 긴장되네. 진짜 설마. 야, 마지막 날에 세 번째 대리만에 여기서 똥을 싸는 게 아닌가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걱정이 되네. 1번 다시 갈게요. 야, 가주자. 1, 3번 가줍시다. 깔끔하게 마무리 갑시다. 아, 1, 3번, 1, 3번. 야, 신발 첫 장도 안 나오는데. 지금 현재 한 1000개 정도 사용했죠. 야, 야, 이런. 진짜 그러지 말자. 인간적으로 하지 말자. 1, 3번 진짜 잘 나오거든요? 일반 신발 진짜 잘 나오는데, 야, 씨, 제발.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님? 잠깐, 제발. 진짜, 미안해. 진짜.
자, 스티커 한 장 감사하고요. 야, 이거 고민되네. 야, 진짜 이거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 하나도 안 나왔죠, 현재. 13번. 코트요. 그러면 두 번만 더 가봅시다. 두 번만. 두 번만 더 가봅시다. 꽉 찰 때까지나 두 번만. 선물함 보고 갑시다. 선물함에서 저가 한번 개이득을 챙긴 적이 있기 때문에 선물함에서 거는 게 있는데, 선물함에서 저번에 S 앨리스가 나와준 적이 있는데, 야, 진짜 미치게 만든다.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3000개 될 때까지 가봅시다. 일본, 아, 진짜 고맙다. 야, 진짜 고맙다. 야, 일본아, 너가 날 살린, 아, 진짜 근데 3번까지. 자, 다시 한번 확인하면 금방 확인하고 올게요. 지금 현재 3번과 A뿔, 코트가 나와주면 되는 상황인데, 드디어 1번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가자. 선물함. 선물함에 있는 거에서 요행을 바라봅시다. 몇 개죠? 아, 해리. 제발 3번 한 번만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정말 원이 없겠습니다. 정말 한 번만 저에게 3번 A뿔 해리 필요 없어. 제발. 자, 한 번 더 사진첩을 보고 갈게요. 사진첩에 보면은 A뿔 강화를 해서 얻는 것은, A뿔 강화를 해서 얻는 것은 잔상과 모자뿐이죠. 잔상과 모자 해리뿐이고, 요건 스카팩인데, 야, 스카팩이 갱을 때리네. 그래, 여기서 분위기 반전하고 코트 먼저 가봅시다. 코트 먼저. 여기서 일단 1번 나와준 거에 감사하고 코트 냄새 맡고 갑시다. 코트 A뿔. A뿔. 아, 1번. 아유, 저기 플러스자가 붙어 있었어야 되는데 플러스자가 안 붙어 있네요. 아니죠? 자, 아니죠. 코트가 A뿔. 그쵸, 코트 A뿔 맞죠? 아, 예, 맞습니다. 긴장감에, 예, 맞는 것도 아닌 걸로 보이네요. 갑시다. 야, 이거는 강화해봤자 잔상을 강화하는 게 낫겠죠? 이건 강화해서 받는 카드팩을 받아봤자 잔상과 A뿔, 해리, 모자가 나와주는 거니까 잔상은 이미 나와줬으니까 잔상 강화가 낫겠죠? 자, C카드가 있습니까? 아까 상황 봤을 때 B카드가 뭐 이런 게 있는 거고. 자, 재료 비용을 생각해서 B를 일단 넣어봅시다. 일단 B를 넣고 최대한 자리 많이 만들고 갑시다. 골드가 없네. <laughs> 맞네요. 골드가 없네요. 예.
일단 땡기기 때까지 땡겨보고, 땡기는 데까지 땡겨보고, 고큐? 요거 일단 땡기는 데까지 땡겨보고, 고큐를 봅시다. 비를 넣는 게 아니라 팔아야 될 것 같아요. 넣는 데까지 넣어보고, 예, 넣는 데까지 넣어보고요. 자, 2만원까지만 채워보겠습니다. 18장, 2장만 넣 채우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두 팩은 여기서 나오는 거죠. 가봅시다. 두 팩, 두 팩, 두 팩. 클로버도 없어. <laughs> 자, 앨범 에이플 코트와 검은 신발. 아, 그냥 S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예, 보람삼종님의 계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함께 생각을 해보세요. 골드가 없는 상황이고, 자리가 없는 상황이고, 비해리가 또 나와준 개 같은 상황이고요. 고큐. 고큐 가루 안 바르고 하는 건 좀 아까운데? 100개 쓰고 카드칸을 늘리자고요? 이미 많담. 예, 이미 확실하게 200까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B를 팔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요행발 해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177장, 3팩만, B카드만 조금 팔고, B카드 7장. 팔면 3팩 팔 수 있, 3팩 클로버 없어요. 예, 클로버도 바꿔야 되는 가게예요. 지금 주인님이 우편함 카드를 닦아주시고 큐빅 클로버 부족하시면 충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요것도 그냥 클로버까지 400까지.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예. 제가 잘못, 300으로, 잘못 봤네요. 예. 제가 잘못 봤어요. 자, 가봅시다. B카드 다 팔아주셔도 된다고요? 제접하면, 지금 됐네. 예, 지금 됐네요. 오케이. 확장 갑시다. B카드 정도 팔아도 될 것 같은데, 확장 좀 하고요. 그러면 3000개, 240개, 50개. 아, 제발. 70개. 꽉 늘리고 갑시다. 늘리고 갑시다. 확실히 늘리고 가고. 오케이, 확실히 늘리고 가고. 비 팔지 말고 뽑아봅시다. 오케이, 늘리는 게 낫죠. 하, 미치겠다. 아, 너무 안 나와주는데, 인간적으로. 1번, 2번, 2번. 코트. 코트 먼저 갑시다. 코트 먼저 가봅시다. 코트 A뿔만 나와주면 그래도 반은 성공일 것 같은데. 자, 가봅시다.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야, 이거 확률이 너무, 이거 확률 이 정도 아니었는데? 3000개로 뽑은 기억이 있거든요? 이 정도였나요, 정말? 야, 아예 재료 자체를 안 주고 있네.
제발, 진짜 미치겠다. 사람 미치게 만드네. 아, 다시 3번 노려봅시다. 자, 재료 카드 뽑으러 갑시다. 자, 제발. 아, 로디. 해리. 코트 2번. 아, 그래도 코트 치마 구경하긴 했는데, 코트 구경했는데, 2번 중복. 미치겠다. 와.